예, 역시 팬들을 항상 생각을 하는 가수죠. 수만 명, 수십만 명의 팬들을 위해서요, 항상 팬들에게 다가오는 가수 김용빈입니다. 우리 팬들과 라이브 방송을 만났죠. 우리 팬들을 향해서 항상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영상도 보여주고 소통을 하는 가수입니다. 정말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가수. 사랑스럽게 노래도 노래지만은요, 항상 이렇게 팬들을 챙기는 모습에서 우리 김용빈의 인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수 김용빈 정말 대단하고요. 요즘 뭐 장난이 아니죠. 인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하늘이 내린 가수 김용빈 가수의 미스터트롯3의 진, 누가 뭐래도 가수 김용빈이죠. 뭘 해도 이쁘고요. 저렇게 라이브 방송에서 순수한 모습으로 꾸미지 않고 순수한 모습의 김용빈도 참으로 이쁩니다. 이렇게 멋있는 가수가 또 있을까요? 가수 김용빈은요, 아주 멋진 모습이고 요즘 화보도 장난이 아니죠. 부족한 게 없는 가수 김용빈, 세상에서 딱 한 사람 가수 김용빈, 우리 팬들을 향해서 저렇게 방송을 하고 소통하는 모습이 참으로 이쁩니다.